바랍니다. 수많은 생명들이 살아가고 조류충돌 위험도가 치명적으로 높은 수라갯벌에 공항을 짓게 된다면 또 하나의 조류충돌 대참사를 예고하는 일이며 기후붕괴와 생물 대절멸을 가속하는 재앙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게다가 새만금 신공항 사업이 취소되지 못한다면 줄줄이 이어지고 있는 다른 신공항 사업들을 비롯한 전국 곳곳에 생태 학살 사업들을 막아내는 일은 더욱 요원해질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재판부가 민중의 귀한 고열을 소수 토건 자본에게 갖다 바치며 필요도 없는 적자공항, 미군의 대중국 전쟁 공항을 짓기 위해 무엇으로도 만들 수 없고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수라갯벌과 그곳에 깃들어 사는 수많은 목숨들을 죽이는 생태 학살, 기후 붕괴의 공범으로 기록되지 않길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재판부가 정부의 잘못된 권한 행사를 견제하는 독립적인 주체로서 제 역할을 하는 사법부로 당당히 역사에 기록되기를 간절히 염원합니다.